자, 시작템은 항상 이렇게 3포션.
어?
오케이. 이렇게 가주시고, 상대방이 코그모에다가 라칸이잖아요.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그럼 라칸 띄워지는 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운영을 어떻게 하시냐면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칸도 그 알리 전멸 아니 그 꿍꽝처럼 W, Q가 들어오잖아요.
우와, 어지러워.
그렇게 하면 광역 에어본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알리하고 비슷하게 해주시면 돼요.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근데 단지 조금 차이라는 거는 그 평타 사거리가 알리보다는 조금 길다는 거지 뭐. 그거 빼고는.
깽깽이 발로 갈까요?
뭐해? 잠깐만, 나 이거 스펠 안 바꿨나? 나 왜 이거야? 아, 뭐야, 나 바꾸지 않았어?
어우, 이슬!
나 왜 유성이야?
참견하긴.
나 왜 이거지?
미니언들이 생성됩니다.
아니, 왜 죽어? 왜 죽어? 아니, 왜 죽어?
퍼스트 블러드.
왜 죽어? 왜? 빼! 빼! 뭐해, 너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니, 빼라니까 왜 거기서 무리하다 뒤지지? 이 시시기도 없으면서. 그냥 좀 빼라, 인간하면.
금방 가요.
여기 애들은 막 깝치고 싶나봐. 막 깝치면은 막, 안 깝치면은 좀 뭔가 좀 그게 있나봐. 꼭 죽어줘야 돼. 기적이 풀려.
맞다!
어? 트위치 피 반 까이고 시작하고 지금.
보라색만 났어.
그쵸. 그리고 여러분들 보셨죠? 저 이거 스펠 바꿨는데 왜 이걸로 돼 있지 대체? 이해가 안 돼. 근데 원딜 피 까이고 시작하면은 조금 힘들어요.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제가 딜교하는 것도 중요한데 우리 원딜 피 보시는 것도 중요해요.
드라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쉴드 있다.
깽깽이 발로 갈까요?
응? 졸랑 안 했네. 에이, 밀자.
금방 가요.
빨리 밀었어야지. 올 텐데. 오케이. 그래도 유성이 세서 다행이네. 그래도 이상한 스펠 안, 그래도 다행히 이상한 스펠은 아니라 다행이에요. 그래도.
맞다!
이 유성도 뭐 나쁘진 않은데 뭐 그래도 잘못 들어온 거 치고는 잠깐만.
보라색만 났어.
인자 하나 사주시고, 아, 이거 예상이 없어가지고 템 나오기가 힘들어.
어지러워.
큰일 났네. 미드 가야겠네. 아, 네, 사과중독님 어서오세요. 아, 오늘 게임하다가 애쉬만 9000판에 실버 3이에요. 애쉬만 9000판이요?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니 근데 그 정도를 해서 실버 있으면은 진짜 재능이 없는 건데. 아마 30대 아재일 확률이 되게 커요. 아, 죽지마, 죽지마.
공격 픽!
아, 왔다 하지마, 왔다 하지마, 왔다 하지마, 왔다 하지마. 아니 왜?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대체 왜? 미드는 따였고, 미드 안 가니까 당연히 따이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좀 화가 나는데?
어우, 이슬!
유성. 그래도 유성이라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바로 해주시면은, 그죠?
제대로 놀려주마.
점화가 곧 돌긴 해요. 트위치가 무리하면, 아, 그 트위치가 무리하면 안 돼, 지금. 트위치가 보니까 좀 뻘짓을 조금 많이 해요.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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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제가 4렙이면은 조금 괜찮은데.
예쁘게!
아, 나.
처치했습니다.
잘 먹을 거야. 오케이, 나이스.
맞다! 보라색 만났어.
아, 근데 봉풀주였으면은 점화가 진작 돌았거든요. 가자. 가자, 그냥 가.
금방 가요. 나와라!
가자. 아니, 오핑. 보조지롱. 맞지롱. 뭐해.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이거 밀고 가. 그리고 룰루 많이 하시다 보면은 저것도 좀 알게 돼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은 Q를 2명 한 번에 맞출 수 있을까?
도망가!
저는 그 정도까지는 할 수 있거든요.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빼. 뭐해. 앵간히 하고 가, 그냥. 적당히 좀 하고 가자.
여기도 저기도.
아니, 여기 있으면 안 되는 트위치야. 저기서 집 가면 위험해요. 저는 집 빨리 가가지고 쟤보다 빨리 눌러가지고 안전하긴 한데 일부러 트위치 보면서 집 가긴 했거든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근데 저렇게 있다가 잘린단 말이야. 여기가 와드였으면은 잘린단 말이야. 렝가도 있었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지금 로밍을 가야 되는데. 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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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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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가야 뭐해.
아군이
아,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안 되네. 이해가 안 되네. 야, 덤벼봐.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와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 죽여, 얘 죽여, 얘 죽여. 응, 나 있어. 스킬 있어. 2초, 1초, 1초, 1초.
어지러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가. 헷, 멍청이들. 야, 트위치야 따이지 마라 그동안에. 진짜 너 따이지 마라. 이렇게 꼭 자리를 비울 때 죽어요 또. 아군이 죽었습니다 하면 저렇게 또 따인단 말이지. 풀 빠졌죠 지금. 풀 빠진 것 같은데 방금. 그치? 풀 빠졌지. 그만 물려 진짜. 그만 물려라. 제가 저렇게 제가 봇을 못 비우는 게 여기 티어, 저 티어에서는 제가 봇을 못 비우는 게 저거예요. 제가 없잖아요. 그러면은 안 사리고 있어. 그냥 막 뒤질라 그래. 피까지 까이지 마라. 피까지는.
어우, 이슬.
저기 코그모가 사거리가 길어가지고
02닉넴 롤님 추천 감사함.
한 번에 갑자기 킬각 한 번에, 킬각 한 번에인데 죽여 죽여.
02닉넴 롤님 추천 감사함.
그냥 평타 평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해? 예. 공은 낚시하려 그랬는데 저 어차피 딜 안 되지.
맛 좀 봐라.
덤벼보지 그래. 드루앙 드루앙 드루앙. 제가 피가 적어가지고 제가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할 거예요 지금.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근데 쉴드가 있어가지고 조금 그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 저만 빠졌죠? 피가 많아가지고 킬각 잡기 힘들겠다.
무속의 새.
이렇게 해주시고. 아, 트위치 못 오나? 그동안에? 아, 풀 빠졌죠? 나이스.
어?
라칸 풀 빠졌고 와드 박아놓고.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아, 근데 제가 mana가 없어가지고 뭐 할 수가 없네 뭘. 오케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어? 집 안 갔어? 아니 무리하지 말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쟤 5렙인데 안 빼는 거 보면 딱 저거잖아.
튤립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 안 걸린다.
금방 가요.
저런 애들을 supporting하고 있다니. 야, 기껏 3kill 먹여놨더니 이게 뭐야. 2대시 뭐야, 2대시. 지금 미드도 좀 봐줘야 돼요. 제가 미드 안 봐주면은 지금 미드가 계속 말릴 것 같은데 한두 번 풀어주면은 미드는 그래도 풀리거든요.
땡땡이 발로 갈까요?
저 여기서 더 따이잖아. 그러면은 미드 망해요. 망하기 전에 내가 어떻게 해줘야 돼.
맞다! 보라색 만났어.
네, 생방송 맞아요. 네, 보민이 그리고 반가워요.
어? 본것 같은데?
아, 왜 디비하다 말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야, 더블 킬 nice. 쉴드 나이스. 지워주고.
어우, 이슬!
정글 오피. 아, 정글 있구나. 쉴드 하나 찍어줘. 이거 다음으로 이제 저거 이제 W 성만 해주세요. 이거 하나 더 찍어주세요. 이거 먹고 집 갔다가 미드 밀고 끝내고. 미드 터지는 거 아니야? 미드 버티고 있으면은 미드까지 미는데.
주인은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버프 걸어줄게. 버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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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니 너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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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람머야 뭐해. 아니 람머 뭐하지? 버프 걸어줬는데 밑으로 하고 있네 여기서.
우와, 어지러워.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아, 또 죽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너 죽는다. 죽어. 트위치 죽는다 또. 쟤 또 죽어요. 쟤 또 가잖아요. 파밍하러 나가잖아요. 그럼 죽어. 봐봐. 내가 니 지켜본다. 하나. 오케이, 가자.
금방 가요.
다이브 당해도 죽을 수도 있어요. 전 다이브 해도 죽어. 오케이, 갈게. 아, 나나나나나나나 미아야. 그건 미아야.
맞다!
오케이 오케이.
보라색 만났어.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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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 W 가고 있어. 나 W 가고 있어. W 가고 있어.
죽여, 죽여, 죽여. 쟤 못 죽여? 못 죽여, 못 죽여? 오케이, 나이스. 야, 이 밀자 이거. 야, 도와줘, 도와줘, 도와줘. 렝가 오잖아, 렝가.
깽깽이 발로 갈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죽여, 죽여, 제발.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오케이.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Nice.
더블 킬.
Nice, nice, nice. 아, 빼, 빼, 빼. 뭐해, 뭐해. 아, 변이 안녕.
전장의 지배자.
개꿀. 이거 람머스 도발 건 다음에,
제대로 올려주마.
람머스 도발 걸고 제 거 변이 들어가고 하면 그냥 죽었어요. 제 말대로 죽었죠? 야, 깔끔하네. 야, 그래도 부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잘해줘서 다행이네. 이 와드 받고 하자. 나이스. 그리고 혹시 보시다가 방송에 문제 있으시면은 제가 지금 3, 4 스트리밍 하고 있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른 데 방송 가셔서 보시는 것도 괜찮아요. 여기 가고 얘는 이제 이거 올려주시고 얘는 두 개 사주시고 가자.
맞다! 보라색만 났어.
구원이 있으니까 지금 봇 안 밀리나? 아, 봇. 아, 구원이 조금 안 낫긴 하는데 미드 바로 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 나이스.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 구원 있고 궁 있어. 근데 룰루가 또 좋은 게 쿨이 금방 차요. 쿨이 되게 빨리 차. 룰루가 그 스킬 세트이 그 좀 뭐랄까 좀 성능이 좀 좋다 할까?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그러니까 룰루 자체 스킬 구성도 상당히 좋고, 그리고 스킬 쿨 타임도 적은 편이요. 뭐 엄청 짧은 건 아닌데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스킬 쿨이 막 소라카 W 마냥 뭐 그렇게 짧은 건 아닌데, 뭐 소라카는 뭐 W가 주 스킬이니까 뭐 짧은 거기도 하고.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좀, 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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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니, 왜 우리 팀이 왜 매급을 못 가? 아, 우리 팀 눈이 없어. 람머스 혼자 다 처맞고 있는데 지금 미드에서 놀고 있어. 오케이, 그러면 이게
어우, 이슬!
주변 넣어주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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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만 좀 나대라. 너무 멍청한데.
재미는 똑바로 보면 안 돼.
미니언 밀어주고. 너 top 가야 되냐? 아니, top 버리고 그냥 미드 나오지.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아, 내일부터 티어 올리면서 진짜 이런 애들 만날 거 생각하니까 진짜 눈물이 난다. 이제 내일은 이제 저거죠. 속여야 되죠.
도망가!
소프트 리셋? 아, 티어 그 배치고사 보면서 진짜 별일 다 했을 텐데 내일 한번 봐야겠어요. 이제 제가 그 한동안은 방송을 잘 안 했거든요. 좀 별로 막
맞아. 보라색 맞았어.
우리 팀들이 막 던져주고 그러니까 게임 할 맛이 안 났는데 이제 뭐 랭크 또 그냥 프리시즌도 하고 하니까 할게요. 어? 내가 먹었어. <laughs> 유성 너무 센데?
어지러워.
아, 이건 진짜로 먹으려고 한 게 아닌데 이건 슬로우만 걸어주려고 그랬는데 와, 유성이 터져버리니까 그냥 죽어버렸네. 제가 2렙을 Q 2렙 찍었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안 먹을 것 같은데 3렙에다가 유성까지 찍어서 되게 아파요 지금.
깽깽이 발로 갈까요?
나대면 안 돼. 지금 저기 지금 다 있어. 저희 가면 지금 top에 3마리 있기 때문에 죽어요. 아, 4마리구나. 라칸도 왔구나. 이거 미는 게 나아.
이슬 참고로
이거 밀자. 야, 도와. 타워 밀어 빨리. top 다 간다. top 다 간다. 조심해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왜 우리 팀 안 봐 맵을.
적을
나이스. 야호이 나이스. 나이스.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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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궁 있어, 궁 있어. 리산 궁 있어. 아니, 리산 궁 있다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빼, 그냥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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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멍청해 진짜.
제압되었습니다.
아, 미치겠다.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아니, 다이브 존나 못해. 아, 렌가 올 것 같아. 렌가 궁 쓰고 올 것 같은데. 빼자.
금방 가요.
나는 얘 봐줄게. 렌가 오잖아. 렌가, 렌가. 여기다 봐줘.
우와, 어지러워.
렌가 위에 있던 거 봤지? 죽어도 올라? 나 안 살려. 밑에서 누가 올라오잖아요. 그럼 있다는 거야 지금.
오케이, 잘 죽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원래 람머스가 가져가지고 그냥 물었어요. 람머스 없었으면 100% 죽었는데. 따야지, 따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와, 좋다니까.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우리 팀 좋다니까. 아, 근데 제가 봉풀도 안 들어가지고 이게 점화가 아니라, 아니 그 탈진이 아니라 점화라서 조금 아쉬워요. 제가 봉풀조 드는 이유가 그거거든요. 지금 되면은 이런 시점쯤 되면은 이게 점화가 쓸모가 없어요. 그냥 상대방 치감하는 거? 그거 하나 빼고는 너는 혼자 좀 놀지 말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가자. 아, 그냥 빼. 그만 빼. 그만 빼. 어디까지 가. 그만 빼. 빼라니까.
어우, 이슬.
아, 이렇게 트위치 하는 게 저러냐? 근데 이게 마나 팔찌가 너프가 됐더라고요. 제가 이게 예전에 60초였는데 이게 75초로 너프 됐어요. 근데 저는 안 써요. 저는 마나 관리 알아서 하니까. 저는 블루도 안 먹어요. 솔직히 한타 할 때도 저는 블루 안 먹거든요. 뭐 룰루 엄청 많이 해봤으니까 뭐 마나 관리 정도야 뭐 하니까.
어? 저 다람쥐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근데 진짜 룰루 많이 안 해보신 분들한테는 좋을 수가 있어요. 좋을 수가 있어요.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핑 없으니까 조금 그렇다.
맛 좀 봐.
오케이, 나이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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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 나머지는 왜.
무지개.
아, 살아, 살아, 제발 살아. 이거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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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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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업 했죠. 야, 리산드라가 top에서 갑자기 올 줄 몰랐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보인다고.
자, 텔이었긴 한데, 근데 리산드라가 오히려 top을 미는 게 나았을 텐데. 리산드라가 와도 할 게 없어요. 저기 다 죽어가지고. 상대방 한두 명 자르는 거밖에 못 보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지러워.
아, 지금 이게 자랭 중이거든요. 자랭은 티어가 나왔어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쉴딱이야, 쉴딱. 아, 빼자, 빼자.
땡땡이 발로 갈까요?
그냥 빼, 이제 빼. 빼, 이제. 인간이 했으면 빼라. 빼라고. 뒤진다, 이제. 가라, 가라. 아하, 뒤진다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아, 시참해야 돼. 시참은 해요.
맞아!
혹시라도 하시고 싶으시면은 말씀해주시고 아이디 적어주세요. 시참은 제가 해드릴게요. 근데 제가 오늘까지 하고 제가 아마 내일부터는 솔랭 해가지고 아마 내일부터는 자랭을 아니 그 시참을 많이 못할 수도 있어요. 뭐 제가 노멀 가끔 할 때는 뭐 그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제가 티어 올려야 되니까 뭐 저 지금처럼 한가할 때는 아이디 적어주셔가지고 시참해주세요. 아니면 제 거 아이디로 친추 걸어주세요. 네, 시즌8은 내일부터예요. 내일이니까 얼마 안 남았죠? 2시간 남았죠? 2시, 아, 12시 하는 거 맞나?
어우, 이슬!
아, 아니다.
안경하긴!
12시가 아니고 아마 조금 늦게 할걸요? 뭐 한국 시간으로 뭐 2시인가 뭐 4시인가 하긴 할 텐데. 오케이.
똑바로 쳐다보면 안 돼.
점검 할 수도 있죠? 점검하고 변이. 언제 쓰시냐면,
전장의 지배자.
이거 변이 쓰시면 안 되고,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뭐 어차피 뭐 잡은 거긴 한데, 이산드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E를 쓰잖아요. 그 E 도주기? 이렇게 발톱 나오는 거 있죠. 그거 모양 보일 때 변이 걸어주시면은 그때 죽어요. 와, 딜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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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바로 써줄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자! 가자! 주식 들어가자, 가자! 왜? <laughs> 아, 나 죽이려고 들어온 게 아니라 써주신 거구나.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했죠?